안녕하세요. 누리벗 연구회장 박효민입니다. 이천십구 년 교육과정이 개정이 되고 놀이중심 교육과정으로 일 년 넘게 살아오면서 다른 유치원 선생님들은 교육과정을 어떻게 풀어가고 있는지, 내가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지에 대한 고민을 나누고자 연구회를 결성하게 되었습니다. 유아, 놀이, 지원 방향에 대한 다양한 사례를 나누고 각 학급에 적용해보며 그 결과로 우리만의 새로운 가치를 부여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태백 지역 내 교과서 집필과정의 편집을, 집필과정에 참여하면서 어, 어, 선생님들 간의 협력이 장이 되었고 다양한 연수와 워크숍을 통해 유아 중심, 놀이 중심을 실현시킬 수 있는 힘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도 누리벗 선생님들과 함께 배우고 성장해, 성장해 나가길 기대합니다.
안녕하세요. 동정초등학교 병설유치원에서 근무하는 김진영이라고 합니다. 저는 한학급 병설유치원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아이들 수가 적은 병설유치원에서는 유아의 놀이 시간이 오래 지속되지 않고 다양한 놀이 사례를 관찰하기 어렵습니다. 누리벗 연구회 활동을 통해 여러 유치원의 다양한 놀이 사례를 나누며 같은 놀이 자료를 가지고 다양한 놀이가 발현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협동 놀이자 놀이 확장자로서의 교사 역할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삼성초등학교 병설유치원 교사 정선생입니다. 올해 저경력 교사로서 누리벗 연구회 선생님들과 함께 할 수 있게 되어 정말 뜻깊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평소 학급을 운영하면서 어려웠던 점, 힘들었던 점을 공유하고 위로받을 수 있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또한 개정 누리 과정에 대해서 깊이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선생님들의 다양한 놀이 사례들을 우리 학급에도 적용시켜 아이들의 놀이를 확장시켜 줄 수 있게 되어 뿌듯한 시간이었습니다. 내년에도 선생님들과 함께 누리벗 연구회를 이어나가고 싶습니다.